자, 농림축산식품부 보도자료 어, 보면서 기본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중요한 내용 중에서 어, 농지법 관련해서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농지취득 자격 심사부터 사후관리까지 강화된다라는 게 반갑습니다. 박동일 원장입니다. 어, 지난 이십삼 일 우리 국회에서 어, 농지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어, 요 농지법 개정안은 뭐 아시겠지만 우리 엘에이치 사태라는 요런 이제 큼지막한 어떤 사태가 발생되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한 후속 조치로, 어, 개정안이 이제 통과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후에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 투자하시는 분들이 앞으로 농지취득 자격증명 발급받는데 뭐 어려움이 있지 않겠냐, 난 넌 회사를 다니는데 농지증 안 나오면 어떡할 거냐, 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보유하는 과정에서 뭐 농사를 안 지면은 큰일 나겠다. 물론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예전과 달라진 점이 특별히는 없다. 하지만 우리가 개정법이 나온다면 항상 투자자 입장에서 신중하게 알아봐야 되는 것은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어, 개정된 농지법에 대해서 어, 투자자 입장에서 질문 들어온 위주로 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같이 출발하겠습니다. 자, 농림축산식품부 보도자료 어, 보면서 기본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중요한 내용 중에서 어, 농지법 관련해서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농지취득 자격 심사부터 사후관리까지 강화된다라는 게 메인이 있고요. 어, 칠월 이십삼 일 농지법, 농어업 경영체법, 농어촌공사법 등 농지 관련 개선 개정 법률안 세 건이 국회 본회의 통과되었다라는 내용으로 보도자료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농지법 관련해서, 어, 내용들이 실제로 우리, 어, 경매공매 투자하시는 분들, 그리고 매매에서 어, 농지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관련된 내용일 것 같고, 농지법 관련해서, 어, 변화된 내용들 좀 알아봅니다. 자, 일 번 농지법 되어 있고요. 농지취득 자격심사 강화로 되어 있습니다. 농지취득 자격심사 강화, 농지취득 자격증명 경매든 매매든 농지를 취득하시는 분들은 어, 기본적으로 발급을 받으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농지 취득 심사 강화 내용을 어, 조금 어, 봅니다. 지자체 농지 취득 자격 심사 과정에서 신청인의 농업 경영 계획의 실현 가능성을 면밀히 판단할 수 있도록 정보 제공을 의무화하며 명확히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농지를 취득하려는 자는 농업경영서 작성, 직업, 영농 경력, 영농 거리를 반드시 기재하도록 하고 관련 서류를 제출할 수 있도록 의무화한다라는 겁니다. 농지취득 자격증명은 우리 경매 공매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어, 입찰하기 전에 아니면 매매하기 전에 어, 이제 기본 내용을 확인을 다 하실 겁니다. 그럼 지금과 특별히 달라지는 내용이 있겠느냐라는 건데, 어, 농업경영계획서 작성이라는 것은 앞으로 이 농지를 어떻게 활용하겠다라는 계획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고추, 고추, 상추 이런 농작물 심겠다라고 하면 오케이, 어렵지 않죠. 직업능력, 영농계획, 영농거리. 자, 영농거리는 어, 본인이 어, 그 주소지가 있죠. 어, 주소지에서 예를 들면 뭐 이십 킬로미터다, 뭐 삼십 킬로미터다 이렇게 어, 작성을 하면 되고, 어, 영농 경력이나 직업, 어, 직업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개인사업 한다면 사업자 등록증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뭐 직장이다라면은 뭐 재직증명서 이 정도 되겠죠. 영농 경력 없으면 없는 겁니다. 자, 없으면 없다라고 하셔도 무방하고요. 만약에 있다면, 어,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어떤 농사를 지었다라고 뭐 사진이나 아니면 뭐 비료를 뭐 이제 아니면 농기계를 이런 걸 구매한 내역이 있다라든지, 자, 이런 것들을 같이 제출을 하면 되겠습니다. 증명서류 제출도 같이 포함이 되는 내용입니다. 어, 특별히, 어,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농지 취득 자격증명 관련해서 변화된 내용 강화를 한다고는 했습니다만은 특별히, 어, 주의할 점은 없을 것 같고, 영농계획서를 작성해야 되겠다 하면 되고요. 어, 뭐 기타, 어, 약간 좀 귀찮아지긴 했어요. 어, 귀찮아지긴 했지만은 투자자 입장에서 투자하는데 농지 취득 자격증명의 의미가 뭐 그렇게 새롭게, 어, 뭐 닿진 않는다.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행정 지자체 담당자 단독 심사 체계를 보완하고 뭐 이런 말이 쭉 있죠. 농지위원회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농지위원회. 자, 농지위원회, 어, 농지위원회를 설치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여 투기 우려 지역 등에서 농지 취득 시 지자체 농지위원회의 심의를 거치도록 의무화했다. 자, 말은 어렵습니다. 자, 어려운데, 어, 어려운데 투자자 입장에서 자세히 보신다면 투기 우려 지역 등 투기 우려 지역, 투기 우려 지역에서, 투기 우려 지역에서 농지위원회를 설치해서, 설치해서 지자체 담당자 단독 심사 체계를 보완하기 위해 시군구 읍면 농지위원회를 설치한다 하는 겁니다. 뭐 특별히, 어, 큰 의미는 없습니다. 농지위원회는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예전에 농지위원회라는 어떤, 어, 제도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어, 여러 가지 어떤, 어, 이제 뭐랄까요? 네, 약간의 어떤, 어, 뭐 그 개인들 간의 어떤 내용들이 조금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조직들이. 그래서 이제, 어, 없어졌어요. 근데 다시 지금 이제 부활했다. 부활. 그래서 특별하지 않다. 부활했다. 그리고 투기 우려 지역에서, 투기 우려 지역에서, 어, 지자체 농업인, 뭐 지방 농업인, 그 다음 농지 담당자, 아니면은, 어, 주변 뭐 이제 그 농지 관련된 분들의 의견을 수렴을 하고, 아니면은, 어, 확인을 받는 거죠. 확인, 도장을 받는 거죠. 예, 도장을 받으면은, 어, 이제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라든지 뭐 기타, 어, 농지를 취득하는 데는 문제는 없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농지 취득에 대한 어려움은 없다라고 보시면 음, 될 것 같습니다. 우량농지 보존 및 세분화 방지를 위한 농업진흥구역 내에 어, 이제 주말 체험농의 의미가, 어, 이제 좀 달라지긴 합니다. 여기 좀 보시면 우량농지 보존, 농업진흥구역 얘기하는 겁니다. 농업진흥구역 내 농지의 주말 체험농 목적은 취득을 제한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주말 체험농 현재는 어, 농업진흥구역이라 하더라도 주말 체험농 천 제곱미터 이하이죠. 네, 가능했는데 지금부터는 농업진흥구역 내에 주말 체험농의 목적으로는 취득이 제한된다. 어, 현실에서 어, 주말 체험농 하시는 분들이 농업 그 진흥구역, 농업진흥구역은 아시겠지만 반듯하게 잘 예쁘게 꾸며져 있는 농지들이죠. 이런 농지들은 필지당, 어, 그 제곱미터 이제 쉽게 말하면 평, 평이 넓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주말 체험농으로 으로 잘 안 했습니다. 예전부터. 어, 그래서 크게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고. 그렇지만 일단은 주말 체험농 하신다면 농업진흥구역의 건 주말체험농 목적으로 제한이 된다라는 게 이번에 개정된 내용입니다. 자, 주말체험농 목적으로 농업진흥구역 내 취득하려는 경우에도 주말체험농 영농계획서 작성하고 농지취득자격 심사받도록 한다. 자, 주말체험농 목적으로 농업진흥구역 제, 어, 지역 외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에도 계획서 작성하면 되죠. 계획서. 어, 조금 전에 어, 농업, 농지취득 자격증명 발급받을 때 내용과 어, 같은 거죠. 계획서 쓰시면 됩니다. 계획서. 여기 영농계획서 하시면 되고요. 어, 취득심사 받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음, 특별히 농지 취득하는 데의 문제는 그렇게 어, 문제시 되진 않습니다. 지금 법이 개정됐다 하더라도 특별한 내용이 없는 것 같고요. 음, 농지 취득 이후 사후관리 및 제재 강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잠깐 보면 어, 농지 취득, 농지 취득 이후에 관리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관리의 문제, 관리 문제. 자, 농지 취득 이후에 지자체가 매년 일 회 이상 농지 소유 이용 현황을 확인하여 농지 실태 조사를 의무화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농지 이용 실태 조사 의무화한다. 어, 현재도 뭐 아시는 분들 아시죠? 현재도 어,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사 개월간 어, 항공사진으로 어, 휴경 농지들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 휴경 농지들. 무단 휴경이라든지 불법 임대차, 어, 불법 소유 뭐 이런 것들 등 농지법 위반에 대해서는 청문 절차를 거쳐 처분 의무 부과 등 행정조치와 함께 고발 조치를 병행한다라고 어, 되어 있고, 이제 강화이죠. 강화. 원래 있었습니다. 근데 강화. 어, 여기에서 어, 신속한 강제 처분이라는 말이 있어요. 신속한 강제 처분. 어, 기존에는 어, 강제 처분을 일 년 내에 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처분 의무 기간이라고 하는데 일 년 내로 되어 있었는데, 어, 지금은 어, 이제 앞으로는, 음, 일 년 내 요런 거 없이 즉시, 즉시, 즉시 하겠다. 근데 현실에서 투자하시는 분들 뭐, 어, 이런 경우 잘 없죠. 어, 잘 없습니다. 농지법 위반을 해서 어, 처분 의무 기간 안에 처분을 해야 되는데, 어, 즉시 한다. 즉시. 근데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투자를 오래 해봤지만, 어, 현실에서, 어, 처분 명령, 어, 즉시 처분 이런 경우가 뭐, 어, 이제 나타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이게 현실과 거리가 좀 먼 어떤 법 개정이라고, 어, 보시어도 될 것 같아요. 어, 현실에서 즉시 처분한다고 해서 처분이 됩니까? 일반 토지가 이제 일 년 안에 바로 처분이 안 되죠. 예. 근데 추가로 즉시 처분 지금 이제, 어, 강화한다라는 거죠. 강화. 강화. 예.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농지 취득 이후 사후관리 강화하겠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다음 내용 계속 보시면 어, 강제처분 실효성 제고를 위한 이행강제금 상향 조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포인트 보겠습니다. 상향 조정, 상향 조정. 부과 기준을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상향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상 명령 받은 원상 회복을 하지 않은 자에게도 이행강제금을 부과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기존에 어, 일 년 안에, 어, 이제 처분을 하지 않는다면 이십 퍼센트의 이행강제금, 이행강제금이 있었는데 이것을, 어, 이십오 퍼센트로 하겠다라고 상향하겠다라고, 어, 되어 있네요. 그 다음, 어, 또 중요한 내용이 하나가 있는데 보신다면, 음, 자, 보세요. 여기에, 어, 이행강제금 상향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처분명령 미이행 시 매년 부과할 수 있는 이행강제금의 산출 기준입니다. 산출 기준이, 어, 기존에는 공시가의 이십 퍼센트였어요. 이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공시가와 감정평가액을, 어, 감안해서 공시가와 감정평가에서 높은 가격으로 부과할 수 있겠다라는 거였고요. 높은 가격으로 공시가와 감정, 우리 경매에서 감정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매에서 감정평가하듯이 감정평가와 공시가, 예를 들면, 어, 시골 논들은, 어, 공시가는 아주 낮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매매가가 높을 수 있고, 그런데 감정가는 매매가보다는 낮지만 공시가는 또 일반적으로 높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감정가로 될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거였고요. 어, 감정가로 해서 상향됐으니까 이십오 퍼센트를 이제, 어, 이행강제금으로 조절하겠다라는, 어, 내용입니다. 현실적으로 뭐 우리가, 어, 이행강제금을 이렇게 낼 일은 크게 없다라고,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농지 관련 불법 행위에 대한 제재 뭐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 어, 기타 다른 내용들은 특별히, 어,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될 내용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정리를 하자면, 음, 농지 투자 방지를 위한 농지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를 하였고, 지난 엘에이치 사태 후속 조치로 이 법안이 이제 내용을 이제, 어, 진행이 되는 걸로, 어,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일 본회의를 통과하여, 어, 개정된 내용과 사실은 엘에이치, 어, 사태를 이제 퉁치자 뭐 이런 의미인 것 같고요. 어, 투자자 입장에서 좀 더 세심한 확인만 한다면 특별한 변화는 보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큰 의미 없다. 그렇지만, 어, 경매 투자 아니면 일반 매매 농지 투자에서 어, 주의할 점들 몇 가지를 이제 정리를 하자면, 어, 취득 시점에서 농지 취득 자격증명 어, 조금 더 강화했다, 어, 강화했다. 그렇지만 귀찮아진 것 뿐이고 어, 할 일이 조금 더 많아졌다. 손이 조금 더 바쁘다. 예, 그렇지만 농지증이 안 나온다든지 아니면 뭐 농지증이 일반적으로 발급받는데 아주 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어, 직업 영농 경력을 추가로 어, 이제 작성을 하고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된다라는 거였고요. 어, 농지증이 안 나오는 게 아니다 라는 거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농지증 발급받는데 어려움은 없다라고. 어, 작성 시 있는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직장 다닌다. 직장 다니면 뭐 다닐 수 있죠. 직장 다니면서 토요일, 일요일 날 농사 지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영농 경력이 있다라고 하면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뭐 누구랑 뭐 친구랑 아버지랑 어 이렇게 몇 년부터 몇 년까지 고추를 심었다, 상추를 심었다. 뭐 혹시 사진도 있다면 증빙 서류를 또 제출을 하시면 어 되겠고요. 어 주말 체험 영농 시 농업진흥구역의 주말 체험 농원 이제 제외된다라는 거. 농지 취득 심사 시 어 영농 거리 그리고 체험 계획서 이런 것들을 이제 작성하는 게 이제 주골자가 된 것 같습니다. 어, 투기 목적의 농지의 심사 취득 강화되어 있습니다. 투기 목적, 투기 목적. 어떤 게 투기 목적이냐는 것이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투기 목적이라면 어, 이제 전문가, 시민단체로 포함될 수 있고요. 농업인, 자, 이런 분들을 이제 농지위원회로 하고 농지위원회를 신설해서, 사실은 신설은 아니고 예전에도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시 부활했다라고, 부활, <laughs> 예, 다시 부활했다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고, 어, 이거, 어, 도장 맡으면 되는 거죠. 도장 맡으면. 근데 이게, 어, 아무 토지나 전체 토지가 아니고요. 투기 목적의 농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 기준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차차로, 어, 어, 추가 내용들이 나오지 않겠나 싶고요. 또 하나는, 어, 투기 목적의 농지가 확인이 된다면 신속한 강제 처분 절차를 진행하겠다라는 겁니다. 어, 현재는, 어, 처분 의무 기간이 일 년이죠. 일 년. 그런데 개장, 개장을 한 이후에는 즉시하겠다라고. 어, 그리고, 어, 이행강제금, 처분하지 않을 경우 이행강제금이 나오게 됩니다. 이행강제금이 기존에는 공시가 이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개정은 공시가와, 공시가와 감정가를 비교해서 높은 쪽으로 하는 거죠. 공시가가 높다, 감정가. 보통은 감정가가 높을 가능성이 훨씬 높죠. 결과적으로 감정가겠다라는 거였고요. 어, 감정가의 이십 퍼센트가 아니죠. 이제 상향을 해서 이십오 퍼센트로 하겠다라는 겁니다.
어, 뭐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어, 그렇게 어, 투자하는데, 농지를 투자하는데, 음, 사실은 이런 어떤 개정법들이 나올 때는 어, 지방세, 그 다음 국세 어, 생각하지 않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농지가 거래가 되지 않는다면 현실적으로 어, 취득세라든지 이제 매매할 때 이제 양도할 때 나오는 양도세, 자, 이런 것들도 어, 감안을 해서 나온 얘기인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농지 거래가 현실에서 어려워진다라고 한다면 실제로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투자를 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어, 우리 계신 그 농지 소유하고 계신 어르신들, 그리고 지자체, 어, 취득세, 그 다음 양도세, 국세 등 어, 여러 가지 상황이 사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그냥 넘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 엘에이치라는 이런 어, 큼지막한 어떤 사태가 발생이 됐고, 이거와 뭔가를 어, 샘샘하는, 어, 제 말로 샘샘입니다. 퉁치는 어떤 것을 내놓아야 되는데, 저, 그 어떤 것이 이번에 나온 거고, 어, 투자자 입장에서 한번, 어, 생각을 해보신다면 그렇게, 어, 뭐 개정법이, 어, 우리 투자하는데 걸림돌이 되진 않는다 라고. 하지만, 어, 이제 새로운 개정법이 나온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항상, 어, 신중하고 확인이, 어, 이제 필요하다라는 거입니다. 자, 앞으로 투자하는데, 어, 참고하셔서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